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허브마리 바디워시, 제주 온천수의 촉촉함을 느껴보세요. 동백 성분으로 피부를 부드럽게 가꿔줍니다. 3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HANBOLI 치즈 비누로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를 가꿔보세요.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져 보습과 영양을 듬뿍 주고 블랙헤드까지 케어해줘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달콤한 복숭아 향이 가득 샤워메이트 바디워시 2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상큼한 과일향으로 샤워하는 즐거움을 더하고 피부까지 촉촉하게 가꿔보세요. 놓치면 후회할 기회입니다. 2위입니다. 상큼한 복숭아 향이 기분 좋은 더마비 데일리 모이스처 바디워시를 만나보세요. 촉촉하고 산뜻한 사용감으로 피부를 건강하게 가꿔줍니다. 지금 바로 11,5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제이멜라 바디 스크럽 워시 2개. 향긋한 프랑스 블루밍 피오니 향으로 기분 좋은 샤워를 경험하세요. 45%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13,500원.